야, 요즘 너 육십 대 된 거 실감 나냐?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나도 곧인데 솔직히 좀 걱정된다. 다들 은퇴 후 경제 상황이 만만찮다고 하잖아. 특히 우리 같은 육십 대들은 더 그렇다고 하더라. 내가 찾아본 바로는 요즘 우리나라는 이미 초고령 사회래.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지니까 연금이나 의료비 같은 사회적 지출이 엄청 늘어난대. 그러니 우리 같은 은퇴 세대가 경제적으로 더 힘들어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 아니겠어? 우리 친구들 중에도 노후 생활비 때문에 고민하는 애들 많잖아. 다들 월 삼백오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노후 생활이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월 이백삼십만 원 정도밖에 준비가 안 된대. 이거 무려 백이십만 원이나 부족한 거잖아. 우리 부모님 세대만 봐도 그래. 예상했던 것보다 노후 자금이 부족해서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주변에 너무 많아. 어쩌면 우리도 미래에 그럴 수 있다는 생각에 등골이 오싹해지기도 해. 그래서 그런가 요즘은 육십 대에도 계속 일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어. 통계청 자료를 보면 평균 희망 은퇴 시기가 칠십삼 점 사 세로 늘어났다고 하더라고. 이건 단순히 희망사항이라기보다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기를 원하거나 일해야만 하는 현실을 반영하는 게 아닐까 싶어. 솔직히 나도 은퇴하면 파트타임으로라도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 안 그러면 현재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는커녕 기본적인 생활비 감당도 어려울 것 같거든. 근데 더 큰 문제는 은퇴 후에 소득이 끊기면서 경제활동의 어려움으로 재파산을 신청하는 분들도 늘고 있다는 거야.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경제활동 중년층은 물론이고 우리 육십 대 이상 노년층에서 재파산 비율이 다른 연령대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다고 해. 이건 빚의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는 심각한 경고등이지. 우리라고 예외겠어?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느껴. 정부에서도 고령화 사회에 대비해서 연금 제도를 개혁하고 소득 보장을 강화하려고 노력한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그 속도가 우리 노년층의 증가 속도나 필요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야. 결국 우리 스스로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 연금 수령 시기는 언제로 할지, 예상 수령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어떻게 채울지 등을 아주 세밀하게 따져봐야 한다니까. 그리고 자산 관리도 진짜 중요하대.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금융자산, 부동산, 연금 같은 모든 자산을 종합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이야.
예를 들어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너무 크거나 유지비가 많이 든다면 나중에 정리해서 월세가 꼬박꼬박 나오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전환하는 방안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지. 월세라도 꾸준히 들어오면 마음이 훨씬 편할 것 같지 않아? 예전에는 금융자산을 그저 은행 예금이나 적금처럼 월급 받듯이 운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시장 상황에 맞춰 적립식 투자 중심으로 재편해서 시장 흐름에 좀 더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이 조언하더라고. 단순한 저축으로는 인플레이션을 따라잡기 힘든 시대니까 말이야. 아, 그리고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의 문제만이 아니래. 무엇보다 나이가 들어도 자신의 능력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일의 지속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 퇴직하고 나서도 직업적인 자립을 준비하고 새로운 기술을 꾸준히 배우거나 프리랜서 플랫폼 같은 곳을 활용해서 소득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미리미리 모색해야 해. 인생 이막의 커리어를 고민해야 하는 시기가 온 거지. 친구야, 우리도 이제 마냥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야. 뭔가 구체적으로 준비하고 실행해야 돼. 그런데 요즘 금값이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더라. 너 뉴스 봤냐? 우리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요즘 만나면 금 이야기만 하셔. 여보, 요즘 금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른대요. 뉴스 보니까 난리도 아니던데 우리도 금 좀 사둘 걸 그랬나? 엄마가 아빠한테 그러시더라. 아빠는 그려, 내가 젊었을 때 금 좀 미리 사둘 걸 그랬어. 그때는 쳐다도 안 봤는데 말이야. 아이고, 그때 애들 돌반지라도 좀 많이 모아둘 걸 그랬네. 그게 지금 얼마나 올랐겠냐? 하시더라니까. 나도 우리 아들 돌잔치 때 받은 돌반지 그냥 기념으로 갖고 있을 걸 그랬나 봐. 다들 팔고 그때그때 필요한 거 썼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아깝긴 해. 그때는 금이 이렇게까지 오를 줄 누가 알았겠어? 근데 진짜 이천이십오 년 금 시세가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대. 전 세계적으로 지정학적인 불안정성이 심화되고 있고 경기 침체 우려나 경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사람들의 불안 심리가 커지고 있잖아. 여기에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금 가격이 계속 오를 거라는 전망이 아주 많더라고. 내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국제금 시세는 온스당 약 삼천구백팔십 달러에서 사천 달러 수준으로 기록됐대. 이건 전년 대비 무려 오십이 퍼센트나 상승한 사상 최고가라고 하더라고. 정말 엄청난 상승률 아니냐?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오 년 금 가격 전망치를 온스당 삼천육백칠십오 달러로 제시했고 골드만삭스도 온스당 삼천백 달러로 전망했더라.
다른 대부분의 기관들도 삼천칠백 달러에서 사천 달러대의 금 가격을 예상하고 있어. 물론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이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꾸준한 상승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해. 금값이 이렇게 계속 오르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커질수록 사람들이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선호 심리가 강해지기 때문이야. 경기가 불안하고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을 때 금이 가장 안전한 피난처 역할을 하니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여러 지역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불거지고 있는 것도 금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아주 큰 요인이지. 또한 각국 중앙은행들이 외환 보유고를 다변화하기 위해 금 매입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다는 것도 금 가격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어. 정부 기관에서 대량으로 금을 사들이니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 그리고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금값 상승에 영향을 미쳐. 금은 이자 수익을 제공하지 않는 자산인데 금리가 낮아지면 다른 투자 자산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면서 금에 대한 투자 매력이 높아지는 거지. 마지막으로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일반적으로 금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러한 요인들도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금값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야. 우리 부모님도 그러시더라고. 아이고, 내가 금반지라도 한두 개 더 있었으면 지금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 나도 우리 아들 돌잔치 때 받은 돌반지 지금이라도 다시 사둘까 싶다. 그게 지금 얼마나 올랐겠어? 묵혀뒀으면 엄청난 효자 노릇을 했을 텐데. 전문가들은 금에 직접 투자하기보다는 금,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 같은 간접 투자 상품을 통해 금에 투자하는 방법을 추천하더라고. 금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도 아주 유용하다고 해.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 투자를 고려하고 반드시 다른 자산들과 함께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더라. 금 시장도 변동성이 큰 시장이니까 말이야. 야, 근데 은퇴 후 자산관리 팁도 좀 더 자세히 봐봐. 첫째는 명확한 재무 목표를 설정하는 거야. 단순히 돈 많이 벌자가 아니라 은퇴 후 월 삼백만 원 생활비 마련, 해외여행 매년 일 회 같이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에 맞는 자산 배분 전략을 수립해야 해. 둘째는 부채 관리. 불필요한 부채는 과감하게 줄이고 특히 이자율이 높은 고금리 부채부터 최우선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해. 은퇴 후에는 소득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부채는 최소화하는 게 좋아. 셋째는 소득 창출. 퇴직했다고 해서 경제활동을 완전히 멈추기보다는 파트타임 근무, 전문성을 활용한 컨설팅, 재능 기부, 프리랜서 활동, 혹은 작은 창업 등 다양한 방법으로 꾸준히 소득을 창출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해. 넷째는 지출 관리. 우리 요즘 쓴 돈 보면 한숨 나오잖아. 은퇴 후에는 고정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히 줄이고 예산을 계획적으로 사용해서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해. 가계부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다섯째는 장기 투자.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하고 복리 효과를 최대한 활용해서 자산을 불려나가야 해. 노후 자산은 시간을 가지고 불려가는 게 핵심이야. 여섯째는 전문가 활용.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복잡한 금융 상품이나 시장 흐름을 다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재무 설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개인 맞춤형 자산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정기적으로 점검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야. 일곱째는 건강관리. 이게 진짜 무엇보다 중요해. 건강해야 돈도 벌고 즐겁게 생활하며 노후를 보낼 수 있지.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의료비 지출을 최소화해야 해. 나이가 들수록 의료비 부담이 커지거든. 여덟째, 주택연금 활용도 진지하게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 본인 소유의 주택을 담보로 매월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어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대. 아홉째, 보험 활용. 사망보험금을 활용해서 노후 자금을 확보하거나 혹은 만일의 경우에 대비한 의료비, 보장보험 등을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해. 열째, 정부 지원 활용. 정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노후 지원 정책이나 복지 프로그램을 잘 찾아보고 자격 요건에 해당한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해. 이런 정보들은 생각보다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근데 말이야, 금 투자나 자산 관리는 개인의 재정 상황과 투자 성향에 따라 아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무조건 남이 하는 대로 따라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심층적으로 상담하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 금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으니까 투자에 따른 위험을 충분히 인지하고 감수할 수 있을 때만 투자해야 해. 그리고 내가 지금 너한테 해준 이 모든 정보는 투자 자문이 아니라는 거 잊지 마. 최종 투자 결정에 대한 모든 책임은 결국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해. 알겠지? 에휴, 육십 대 인생 생각보다 쉽지 않네. 하지만 우리 잘 준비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멋지고 풍요로운 노후를 함께 만들어가자. 우리 아직 젊잖아, 친구야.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